우리 아트님의 컨텐츠 레전 합성하고 봉자 있어요. 봉자는 <clears throat> 여기 말고 딴 데다, 딴 데다가 사, 사, 사셨어요? 음,
안녕하세요. 세리아 캐리비안이에요.
랜덤으로 합성해야 돼요? 랜덤으로? 레전 합성? <clears throat> 일단은 합성부터 가볼게요.
오셔서 기뻐요.
봉자는 검제, 아이템 합성 요거 누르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아이템 넣고 렌더로, 렌, 렌더, <laughs> 렌더로? <laughs> 랜덤으로. 여러분 뭐 나올 것 같아요? <clears throat> 뭐 나올 것 같습니까? 뭐가 나, 뭐가 나올까? 영혼검? 하, 그 무명전사의 도 이거 되게 비싸던데. 무마, 무명전사의 도. 비싼 거? 교단신? 킬조? 한번 예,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랜덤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나는 사실 레전더리를 잘 몰라요. 그래서 레전더리 비싼 게 무명전사의 도하고 교단신밖에 몰라 지금. <laughs> 지금 내가 아는 건 그거 두 개거든요. 그 두 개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두구두구두구! 한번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! 떼떼. 뿅! 블러디스트 하디 복면이라. <clears throat> 별로 안 좋지 않을까 맞네요. 그죠? 진고던에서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음, <clears throat> 안 좋아. 경매장에서 한 번 더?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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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이거 넣고 한 번 더? 이거 넣고 한 번 더?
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.
아, 정말. 아, 여러분. <laughs> 일단은, 예. 사, 삼천 몇백만 원이, 어, 아, 일단은 이거 소울, 어, 레전더리 소울도 만든 거니까, 삼천 몇백만 원이 진짜, 예, 창조경제인가요? <laughs> 대박이, 대박이 뜨길 빌면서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킬조의 영혼검? 그거 비싸요? 킬조의 영혼검? 이거, 이건갑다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게 비싼갑다. <clears throat> 음, 괜찮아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, 두구두구두구! 제발, 제발 대박 좀 주세요. 제 레전더리 최초 합성인데, 어, 두 번째가 됐어요, 이제. 과연, 푹! 푹! <clears throat> 아, 뭐 안 좋은 것 같아. 둔, 둔. <clears throat>